아, 진짜 손 한번 줘봐. 손, 손, 손. 손 잡아봐. 아, 이거 할 줄 모르는구만 이거. 별빛으로 다가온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리워. 불빛 꺼진 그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리워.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드디어. 대답 없는 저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혼자 몰래 돌아서네 드디어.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. 어, 조심해 조심해. 어우 세상에, 내가 넘어질까봐 잡아준 거예요. 오해하지는 말어. 고맙습니다. 그지마. 야, 거기 한번 봐라 이 새끼야. 순 없어 그지마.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마. 난 아직 떠날 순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. 나를 보시오, 나를 봐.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가. 그지마 우후, 난 아직 떠날 순 없어. 그지마 우후, 난 너를 지울 순 없어. 그지마 우후, 난 아직 떠날 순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. 그지마. 힘들어서 힘들어서 이게 다 힘들거든. 하려 경매 어머, 야, 어 정말로 앵콜이야? 그러면은 이 여세를 몰아서 젊은 노래 한 곡 더 하겠습니다. 될란가 모르겠지만 Tears 하나 맞춰주세요. Tears 아세요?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반 잘라서 이쪽 동네에서는 그래도 이런 거라도 좀 나오는데 여기는 그 생활보호 대상자들만 사나 봐. 이쪽에는 응 아니네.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지갑 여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네. 아, 형, 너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. 어? 어디 어디? 야, 괜찮아요. 웃자고 한 소리요. 어차피 여기 계신 분들은 안 써도 괜찮아. 이 형이 오늘 쓸 거 다 썼네. 혹시 형 남는 거 있으면 나 하나 주면 안 될까? 여자. 둘 다 같이요? 아이 참말로. 들이대지 마라 이거. 누가 딸이요? 딸이요? 시집 갔어? 나이가 어떻게 돼요? 에? 스물넷? 내가 올해 스물여덟이거든요. 네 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 그래서 장모님, 장인어른 조금 이따 다시 인사드리고요. 일단 악수 한번. 이름이 뭐죠? 네? 김, 한, 한길? 아우 깜짝이야. 난 저 김한길 국회의원. 아, 한길아, 혹시 나 스물여덟인데 나 마음에 안 들어? 나한테 시집 오면은 평생 엄마 아빠는 공짜로 엿먹을 수 있는데 평생 동안 하는 거 봐서 혹시 Tears 알아? Tears란 노래 춤 한번 춰볼래? 춤 콜라보 한번 해보자. 둘이서 예비 신랑과 예비 각시가 한 번만 해보자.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? 야, 박수 나왔잖아. 어? 아이씨 이쁜데.
딱 내 스타일인데. 근데 집이 어디예요? 집이? 집이 어디요? 어? 강원도 어디? 사부. 고향도 같은 고향이에요. 나는 원주야, 원주. 어? 정말이에요, 원주예요. 조금, 어? 저 새끼도 원주. 죄송합니다. 저 새끼라 해서 아우 이게. 어? 자, 일단 Tears 한다 그랬죠. Tears 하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앵콜 나오면은 또 하나 이제 뱀쇼부터 해가지고 불쇼, 징쇼. 여기 뱀 들었습니다. 뱀. 어, 살아있는 거 진짜 이거 뱀쇼하고 징쇼하고 불쇼까지 마무리 딱 합니다. 그런데 있잖아요. 저는 정말로 안타깝고 이 공연을 할 때마다 안타까운 게 하나 있어요. 이런 행사장에 왔을 때 우리 솔직히요, 군수님이 방값이라도 지원해주고 밥값이라도 지원을 해주면은 우리가 엿도 안 팔고 이런 것도 안 파는데 어쩔 수 없이 일곱 명이 와서 먹고 살아야 돼. 솔직히 내가 장가 안 갔다는 건 거짓말이고 처자식이 있어요. 미안해. <laughs> 장가 갔다 거짓말, 거짓말 시킨 거예요. 그 어쩔 수 없이 중간중간에 물건을 파는데 솔직히 꼭 사달라는 소리 아니고 뭐 하나 팔아야 먹고 살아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그렇다고 판다고 그냥 일어나서 가지 말고 외면하지 말고 갈세하지 말고 정말로 젊은 사람들 열심히 사는구나 생각될 때 박수라도 한번 많이 주시고 정말로 함성도 질러주시고 그러면은 저희들은 힘이 납니다. 이렇게 저 우리 예비 장인어른처럼 오만 원짜리씩 막 주고 그러는데 이런 거 주지 말고 필요한 물건을 사세요. 필요한 물건을. 그러면은 이쯤 되면 치약 하나만 줘봐.